네, 컴샵 입니다.
여보세요?
네.
컴샵인가요?
예, 맞습니다.
그 혹시 유튜브에 뭐 글 올리고 그 내용 올리고 하신 사장님이세요?
네.
그 저기요, 유튜브 올리시는 건 좋은데 제가 뭐라 할 수 없는데
네.
그 뭐 다른 업계에 뭐 있는 사람들을 다 그런 식으로 뭐 사기꾼이다 이런 식으로 그 글 올리시면, 아니, 방송을 하시면 사람들이
저는 그렇게 얘기한,
없습니다. 네.
여기 지금 내용이 그렇게 있는데 아니 뭐 다 사기라면서요.
네네네.
다는 아니지만 뭐 대부분 사기라면서
음, 아니요. 저는 그런,
제 영상 보셨어요?
영상 지금 보고 있어요. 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음, 아니요.
저는 그런 식으로 말한 적 없습니다.
아니 사장님이 솔직하게 운영하고 뭐 이런 건 뭐 제가 응원하고 뭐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네. 네.
네네네.
남들 다른 업체를 그렇게 확실하지도 않은 그런 거 가지고 이런 식으로 사기치고 다닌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그런 식으로 한 게 아니에요, 저는. 네, 기본,
아니 여기 뭐 있잖아.
기본적으로,
컴퓨터 수리 사기 모르면 나만 손해 뭐 이렇게 방송이 몇 개인데요 지금. 사기 수법하고 뭐 이거 왜 그러시는 거예요?
음,
저는 그런 식으로 하니까 호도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네.
아니 그렇게 하시잖아요. 지금 방송에 뭘로 지금 올라와 있는
아니요. 그런 식으로, 아니, 제,
저의, 제가 이런 거를 찍는 취지는요, 뭐 누구를 욕하려고 그런 건 아니에요.
네. 욕, 욕하려고 하더라도 의도가 어떻든 간에 결과적으로 해가지고 아니 다른 업체 사람들이 이미지가 뭐가 돼요?
음, 네. 그거는 뭐 개인에 따라서, 네.
실제로 그렇게 하는 사람은 뭐 그런 식으로 처벌 받으면 되는 거지.
네네. 네네. 그렇죠. 네.
사장님이 무슨 권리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남들 이렇게 같이 뭐 같은 업체 사람들 이렇게 다 이미지 안 좋아지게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는 뭐 그런 식으로,
뭐가 아니에요.
또, 절,
아, 지금 저랑 지금
아니 매장 차려놓고 지금 그렇게 막 싸우려고 안 했는데 사장님이 계속 부인을 하잖아요.
뭐 싸우자고 전화하시는 거예요?
영상은 이미 그렇게 올라와 있는데.
아니요. 저는 제 영상을 다 보,
다 보시고 말씀을 해주세요.
아, 다 보지 않더라도 이미 여기 댓글들 뭐라고 써 있습니까?
전,
여기 댓글들 보시면 아 출장 수리 업체 부르지 맙시다.
네네.
다른 업체 가지 맙시다.
그럼 본인이 지금 사장님께서는 그럼,
컴퓨터 수리 하지 맙시다.
그렇게 하신다는 말씀이 이건 잘못된 거잖아요.
제가 그렇게 제가 그렇게 하지 한다고 얘기도 안 했지만 그렇게 하는 사람도 아니고요.
그러면. 네. 근데 왜 전화해서 그러면 이렇게, 네.
하지 않아도 이런 글을 보면 하지 않아도 이런 글을 보면 이런 내용을 보면 이미지가 결국 안 좋.
네. 네네네.
결국은 사장님도 이미지 안 좋아지는 거예요. 이 업계 사람들 전체 자체적으로.
음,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아니 왜 매장 차려놓고 사장님은 뭐 좀 되게 깔끔한 척 하는데
네.
네네네.
이거 보세요. 지금 더러운 짓 하고 뭐 이런 사람들은 그 사람들 나름대로 처벌받고 하면 돼요.
네.
네.
근데 왜 전체적으로 이렇게 싸잡아서 이렇게 어 욕먹게끔 왜 그러시는 거야 진짜.
뭐, 그거는, 아니, 그거는 본인,
뭐 매장 차려놓고 이렇게 하시면 뭐 사장님은 그냥 편하게 친절하게 하시면 돼요. 그냥 정직하게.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장님 것만 하면 되는데 왜 방송에다가 이렇게 올려가지고 뭐 사기꾼이라는 등 그런 자극적인 단어를 쓰세요.
네. 네. 아, 그거는 제 마음이에요. 예. 아,
여보세요. 그거는요, 어, 저 손님 오셨으면
그러니까요.
그쪽 마음이긴 한데, 그쪽 마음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남의 업체를 이런 식으로 어, 사기꾼이라는 등 이런 거 얘기하지 마시라고요.
네, 제 마음이에요. 네, 네. 그,
본인 업체세요? 왜 저한테 화를 내시?
본인, 아니 본인 업체든 간에 지금 이미지가 뭐가 돼요?
<laughs> 제 마음입니다. 네. 네.
당신 같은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전체 다 죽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그럼 뭐 판단을 알아서 하십시오. 네, 저도
저
판단 알아서 할 게 아니라 이딴 식으로 뭐가 그렇게 좀 당당하고 조그맣게 자기 뭐 그런 식으로 하냐.
전화 끊겠습니다. 일방적으로 하시면. 아, 아, 네.
전화 안 받는 거가?
말씀하세요. 아, 근데, 아, 제 마음이고요.
그 왜, 왜, 그러, 왜 그러세요?
제 영상을 제가 하는 거는 제 마음, 아, 지금, 네네.
그 마음인 건 알겠는데 남을 이렇게 신경 쓰이면 남들을 까고 이런 건 하지 마시라고요.
알겠습니다. 저, 저, 네, 봤습니다.
사장님이 직접 봤어요?
네.
아, 아 봤으면은 그 본 업체를 얘기를 하든가.
네. 아, 그 얘기하면 안 되죠.
전체적으로 이런, 아, 전체적으로 이런 업체들이 다 사기꾼이라는 뉘앙스를 얘기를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음, 그런 식으로 저는 말씀한 적, 저는 그런 식으로 말한 적 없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지금 방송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데 뭔 개소리야 지금 끝까지.
아, 지금 저한테 욕하시는 건가요?
내가 욕 언제 했어요?
개소리라고 하셨잖아요. 지금 저한테 욕하신 것 같은데요.
아, 개소리가, 개소리가 욕이에요?
예, 예, 개소리가 욕입니다. 이거 다 녹음되고 있는데 어떡하시죠?
아, 개소리, 개소리가 욕이구나. 아, 녹음 저도 되니까 하세요. 녹음을 하시고.
네, 네네네네.
개소리가 욕이면 고, 고소하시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사장님, 있는 사장님, 그, 본인이 직접 보고 사기를 잡았으면 그 업체를 직접 그 공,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그 업체를 까세요.
네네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런 이미지를 어, 다 심어주지 말고요. 아니, 혼자서 뭐가 그렇게 제가
알겠습니다. 너무 흥분하신 것 같은데요. 아, 가란,
주시고 전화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니, 본인, 본인이 내가 흥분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너무 능글능글대면서 자꾸 아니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데 좀 저를 흥분 좀 가라앉힐게요.
네. 네. 음, 저는요, 그런 식으로, 아니, 오셔서 말씀하세요, 그러시면.
저도 알겠어요. 흥분 가라앉히고 얘기 좀 합시다.
오셔서 말씀하시면.
얘기. 아, 다 하고 말하는 건 좋은데 일단 전화로 얘기하고.
아, 오셔서 말씀. 네네. <laughs> 네네네.
사장님, 뭐가 그렇게 그 안 입고 와가지고 남들 그렇게 짓밟고 자기 난 괜찮다 이런.
네. 아니요, 저는 그런 식으로 제 영상을 다 보시면요.
아이고, 뉘앙스가 딱 그건데 뭐 자꾸 아니래요. 지금 지금 영상 계속 틀어놓고 있는데 우리 자꾸 아니래 그렇게 행동을 하면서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네.
남들 까면서 나 정직하다 이런 그 광고 하지 말자고요, 우리.
네, 근데요.
예?
근데요. 그건 제 마음인데요.
나도 이 업계에서 오랫동안 일한 사람인데 그 당신 마음이고 당신 마음이고 뭐고 간에 남을 그렇게 명예훼손하고 그러지 말라고요.
그거는 제 마음입니다. 예. 저 누구,
또 특정해서 한 적 없고요. 본인한테 제가 해드린 그렇게 한 적 없는데 왜 저한테 그러세요?
저한테 직접적으로 안 했지만 이 업계 사람들이 뭐가 되냐고요.
네.
당신 같은 이런 말 한마디 때문에.
음, 글쎄요. 저 여기 이 업계에서 오래 있었습니다.
예?
네네네.
오래 있었는데 씨발 그따위로 하냐고요, 사장님.
네, 그러면 제가 고소하겠습니다. 지금 욕하셨어요, 저한테 지금.
아, 고소하세요. 네, 고소하세요.
알겠습니다. 네네.
고소하시고 어, 그 제발 좀 고소하세요.
네네.
나, 낯짝 좀 보게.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니 당신들 그 뭐 잘 알고 하는 소리지 뭐만 하면 고소라 그러는데 내가 여기 전화계좌 들고 쌍욕을 해도 그 고소 안 돼요.
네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청구 안 돼요.
네네네.
에? 그리고 말 존나 기분 나쁘게 하네.
알겠습니다.
이게 사람 능글능글대게 아주 그냥 생긴 거는 똑같이 노는데.
네네네. 네네네.
아, 나 씨발 진짜 족같이 생겨가지고.
알겠습니다. 네네네.
그 씨, 이 영상 보면은 아저씨 같은 사람들 얼굴 보면 그냥 자기만 홍보, 그 아저씨 업체 광고 홍보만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왜 쓰잘데기 없이 이 업체에 있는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욕먹이냐고요.
네네. 아, 근데 제가 그 손님이 계셔서요. 예, 예, 예.
에?
다음에 다시 그렇게.
본인이 계시던 말든 자기 업체만 홍보하라고 열심히 남 까지 말고.
말씀 다 하셨죠?
아, 진짜.
예, 끊으시겠, 끊겠습니다, 그러면.
전화 나중에 또 받아요, 아저씨.